오늘은 진짜 작정하고 준비했습니다. 실패 확률 영 퍼센트 오사카 가성비 호텔 top 육. 아니, 오사카 여행 계획 짜는데 호텔 때문에 머리 터질 것 같지 않으세요? 맨날 사진에 속고 후기 보면 죄다 광고 같고 막상 가보면 역에서 겁나 멀고 진짜 미치죠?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시간하고 돈 진짜 일 원도 낭비하지 않게 해드리려고 예산은 빡빡한데 절대 후회는 안 할 그런 보석 같은 곳들만 싹 다 긁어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딱 보시면 다른 거 찾아볼 필요도 없어요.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여섯 곳 중에 하나만 골라도 '아, 여행 와서 숙소 하나는 진짜 잘 잡았다' 소리 무조건 나옵니다. 진짜로요. 먼저 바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오늘 소개해드릴 호텔 최저가 링크 남겨드렸으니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 히요리 호텔 오사카 난바 스테이션 일. 소개 위치. 첫 번째는 히요리 호텔 오사카 난바 스테이션입니다. 가격은 평일 기준 약 십사만 원대입니다. 위치는 난카이 난바역 바로 앞 도보 이 분 거리이고요. 공항에서 라피드 타고 내려서 캐리어 끌고 이동하기에 최적의 동선입니다. 이 사람들이 찾는 이유. 이곳의 핵심 경쟁력은 맨발의 편안함입니다. 일본 호텔 카펫 먼지 싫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여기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다다미 바닥입니다. 게다가 투숙객 전원에게 매일 저녁 해피아워를 통해 오차즈케와 타코야끼 체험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여행의 피로를 술 한 잔으로 풀기 딱 좋아요. 삼. 객실 인테리어 view. 객실은 모던한 일본식 스타일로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view는 평범한 도심 view지만 객실 내에 발마사지기가 비치되어 있다는 점이 강력한 장점입니다. 이만 보씩 걷는 오사카 여행에서 다음날 컨디션을 책임져 줄 겁니다. 두 번째, 베셀 인 남바 일. 소개 위치. 두 번째는 한국인 선호도가 매우 높은 베셀 인 남바입니다. 가격은 약 십삼에서 십사만 원대입니다. 위치는 도톤보리 접근성 일타라고 보시면 되고요. 난바역 이십오 번 출구 일 분 거리, 글리코상까지 걸어서 이 분 컷입니다. 이. 사람들이 찾는 이유. 이곳을 찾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압도적인 위치와 혜택이죠. 오후 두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라운지에서 술과 음료를 무제한으로 제공하는 웰컴 드링크 서비스가 있고요. 특히 조식 뷔페에 나오는 셀프 해산물 덮밥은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퀄리티가 좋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삼. 객실 인테리어 view. 객실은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비즈니스 호텔 스타일입니다. 침대 아래 공간을 비워둬서 캐리어를 수납할 수 있게 만든 센스가 돋보입니다. 바로 옆에 로숑 편의점이 있어 밤에 야식 사러 가기도 너무 편합니다. 세 번째, 수퍼 호텔 난바 닛폰바시 일. 소개 위치. 세 번째는 가성비 끝판왕 수퍼 호텔 난바 닛폰바시입니다. 가격은 오늘 소개하는 곳 중 가장 저렴한 십일에서 십이만 원대입니다. 닛폰바시역 바로 앞이고 맛집 천국인 구로문 시장이 도보 일 분 거리입니다. 이 사람들이 찾는 이유. 이곳의 전략은 퍼주기입니다. 조식이 무료로 포함되어 있고 저녁에는 각종 술과 칵테일을 무료로 마실 수 있는 웰컴 바까지 운영합니다. 여기에 내 목높이에 맞는 베개를 로비에서 직접 골라갈 수 있는 서비스까지 가성비족의 니즈를 완벽하게 파악했습니다. 삼. 객실 인테리어 view. 객실은 솔직히 좀 좁습니다. 하지만 공간 효율을 높인 이 층 침대 객실 등이 있어 친구끼리 저렴하게 묵기에 좋습니다. view는 시장 근처의 활기찬 거리 view이고요.
방 크기보다는 실속과 식비를 아끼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네 번째, 호텔 포르자 오사카 난바 도톤보리 일. 소개 위치. 네 번째는 호텔 포르자 오사카 난바 도톤보리입니다. 가격은 약 십사만 원대이고요. 위치는 도톤보리 중심가, 그 유명한 북치는 인형 건물 바로 옆입니다. 먹다가 지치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위치죠. 이 사람들이 찾는 이유. 이곳은 스마트한 여행을 추구하는 분들이 많이 찾습니다. 세 명이 묵을 수 있는 트리플 룸이 잘 되어 있어 친구 세 명 우정여행이나 가족여행에 적합합니다. 또한 모든 객실에 마사지 쿠션이나 다리 마사지기가 있어 휴식에 집중했습니다. 삼. 객실 인테리어 view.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곳이라 인테리어가 매우 현대적이고 깨끗합니다. 욕실과 화장실이 분리된 구조가 많아 여러 명이 쓸 때 편리하고요. 도톤보리 한복판이지만 방음이 잘 되어 있어 번화가 속의 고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도미 인 프리미엄 난바 내추럴 핫 스프링 일. 소개 위치. 다섯 번째는 일본 여행 좀 다녀본 분들의 one pick, 도미 인 프리미엄 난바입니다. 가격은 약 십삼에서 십오만 원대입니다. 닛폰바시역과 나가호리바시역 중간에 위치해 도톤보리와 신사이바시 양쪽 다 접근하기 좋습니다. 이 사람들이 찾는 이유. 이곳의 정체성은 확실합니다. 바로 천연 온천과 야식입니다. 호텔 안에 퀄리티 높은 대욕장이 있어 여행 피로를 풀기에 최고예요. 목욕하고 나오면 무료 아이스크림을 주고 밤 아홉 시 반부터는 간장 라멘을 무료로 줍니다. 이것 때문에 여기 예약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죠. 삼. 객실 인테리어 view. 객실은 차분한 톤이며 활동복을 제공하는데 이걸 입고 호텔 내 온천과 식당을 다닐 수 있어 정말 편합니다. view보다는 호텔 안에서 누리는 힐링 콘텐츠가 압도적인 곳입니다. 여섯 번째, 소테츠 그랜드 프레사 오사카 난바 일. 소개 위치. 마지막 여섯 번째는 소테츠 그랜드 프레사 오사카 난바입니다. 가격은 약 십에서 십이만 원대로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닛폰바시역 육 번 출구에서 도보 이 분 거리로 위치 접근성이 훌륭합니다. 이 사람들이 찾는 이유. 이곳은 효율성과 보안을 중시하는 분들이 찾습니다. 키오스크를 통한 셀프 체크인 아웃이 빨라서 대기 시간이 적고 일 층 어메니티 바에서 입욕제, 팩, 왁스 등 필요한 물품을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보안 시스템도 잘 되어 있어 여성 혼자 여행하기에도 안전합니다. 삼. 객실 인테리어 view. 가장 스탠다드하고 깔끔한 비즈니스 호텔의 정석입니다. view가 탁 트인 고층 객실도 꽤 있는 편이며 침대 머리맡에 콘센트와 유에스비 포트가 잘 갖춰져 있는 등 투숙객의 편의를 세심하게 배려한 구조입니다. 오늘 소개한 여섯 곳 한 줄로 요약해 드립니다. 신발 벗고 내 집처럼 발 마사지까지 원한다면 히요리 호텔, 도톤보리 일 분 컷 위치가 일 순위라면 베셀 인 남바, 조식과 술이 공짜, 최고의 가성비는 슈퍼 호텔, 삼 인 이상 친구 가족 여행이라면 호텔 포르자, 뜨끈한 온천과 무료 라멘으로 힐링하려면 도미인, 군더더기 없는 깔끔함과 저렴한 가격은 소테츠 그랜드 프레사. 여러분의 여행 목적에 맞춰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신 호텔들의 날짜별 최저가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품절되기 전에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